안녕하세요. 질문해주신 내용 관련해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른쪽 그림은 각 A는 90도인 삼각형 ABC의 세 변 AB, AC, BC를 각각 한 변으로 가지는 정사각형을 그린 것이다. 선분 AB, AC, BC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를 S1, S2, S3 여기 이렇게 하고 선분 AB와 선분 AC의 비가 3대 2일 때 S1 넓이와 S3의 비를 구하여라. 지금 AB와 AC의 길이의 비가 3대 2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AC네요. 여기 AB의 길이를 3A라고 하면 AC의 길이를 2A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 BC가 빗변이 되니까 BC의 길이는 AB의 제곱 플러스 AC의 제곱을 루트 씌운 값이 되겠죠. 따라서 선분 BC의 길이는 루트 9a제곱 플러스 4a제곱 해서 13a제곱이 될 겁니다. 그렇죠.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건 S1과 S3의 비인데요. S1의 넓이는 3a 곱하기 3a가 되겠죠. 정사각형이니까요. 따라서 3a의 제곱, 즉 S1은 9a 제곱이 되겠고요. 그리고 S3의 경우에는 BC 곱하기 BC가 되겠죠. 루트 13a 제곱 곱하기 루트 13a 제곱, 따라서 13a 제곱이 되겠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S1 대 S3 이 넓이의 비거든요. 그래서 S1이 지금 9a 제곱, 그리고 S3는 13a 제곱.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기 위해서 a제곱으로 나눠주면 9대 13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S1 대 S3의 넓이의 비는 9대 13이 되겠네요. 다음 사각형 ABCD는 마름모이다. 선분 AC의 길이는 16cm, 선분 BD의 길이는 20cm일 때 변 AB의 길이를 구하여라. 우선 마름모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 그려볼까요? 이렇게 조금 더 길게 이렇게 그려볼게요. 지금 A, B, C, D 라고 했을 때 대각선입니다. 그렇죠? AC 그리고 BD 이렇게 대각선을 그릴 수 있는데요. 마름모의 성질 중에 하나가 하나의 대각선은 또 다른 서로 다른 대각선을 수직 이등분한다. 즉 예를 들어 이 점을 O라고 했을 때 OA는 OC이고요. OB는 OD입니다. 그렇죠. 그게 마름모의 성질이에요. 하나의 대각선은 또 다른 대각선을 수직 이등분한다는 것. 그러면 지금 AC가 16cm라고 했기 때문에 OA는 8cm가 되겠죠.
그리고 BD가 20cm라고 했는데요. 그것의 절반인 OB는 10cm가 되겠습니다. 지금 문제에서 변 AB의 길이를 구하라고 물어봤습니다. 변 AB의 길이는 OB의 제곱 그리고 OA의 제곱을 더한 것에 루트를 씌운 값이 되겠죠. 따라서 선분 AB의 제곱은 64 플러스 100이 됩니다. 8의 제곱 64, 10의 제곱 100 계산하면 루트 164, 164가 되고요. 164를 루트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값 4로 나눠보면 4 곱하기 41로 쓸 수 있죠. 그러면 이것을 2 루트 41로 써줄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변 AB의 길이는 2 루트 41 cm다 라고 계산해 줄 수 있겠네요. 다음은 3번 오른쪽 그림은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ABCD에서 선분 AB의 길이와 AF 길이가 같고 선분 AE는 각 BAF의 이등분선이다. 선분 AB가 10cm, 선분 AD가 8cm일 때 EF의 길이를 구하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이것, EF인데요. 지금 보면 여기 각 BAE 크기 같고요. 각 FAE 크기 같고 AB, AF 길이 같고 AE는 공통입니다. 그러면 삼각형 ABE, 삼각형 AFE는 합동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EF의 길이를 우리가 구해야 하는데 EF의 길이는 여기 BE의 길이와 같아요. 그렇죠? 합동인 이유는 SAS 합동이네요. AB, AE 그 사이 끼인 각. 따라서 SAS 합동이고요. 여기가 X라면 여기 EC 선분의 길이는 8-x가 되겠네요. 그렇죠? 우리가 지금 x의 값만 구해주면 되는데 지금 FC를 생각을 해줍시다. 선분 FC를 생각을 해야 하는데 지금 여기 각은 90도입니다. 여기 각도 90도. 그렇죠? 만약에 여기 각을 동그라미 라고 해볼게요. 동그라미? 뭐 문자로 해도 괜찮겠고요. 뭐 여기를 좋아요. 여기를 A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각의 크기는 90-A가 될 거예요. 왜냐면 이 세 각을 합친 것이 180도가 돼야 하니까요. 여기가 90도니까 여기 이 각과 이 각을 더한 값이 90도가 돼야 하거든요. 따라서 이 각이 90-A가 되고요. 그 다음 삼각형 FEC에서 생각을 해줄 때 여기가 90-A, 여기가 90. 그러면 이 각의 크기는 A가 됩니다. 그렇죠. 왜냐면 네 각의 크기 합이 180도가 돼야 하니까요. 삼각형 AFD에서 생각을 해줄게요. 여기가 90도니까 여기가 A라면 이 각의 크기가 90-A가 됩니다. 자, 보세요. 그러면 삼각형 ADF 그리고 삼각형 FCE는 닮음입니다. 왜냐면 세 각의 크기가 같잖아요. 따라서 AA 닮음이 되고요. 다시 써보면 삼각형 ADF 이것은 삼각형 FCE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A 뭐 같다기보다 닮음이죠. AA 닮음이 되는데, 그럼 닮음 B를 한번 생각을 해줍시다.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사실 FC죠. FC 지금 이 길이인데요. 이 FC의 대응변은 AD가 되겠네요. AD가 지금 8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EF 알고 있죠. 빗변 EF와 대응이 되는 것은 여기에 빗변 AF입니다. AF인데 AF는 지금 10이죠. 여기랑 길이가 똑같으니까요. 따라서 FC 대 8은 EF가 X였고요. AF가 10이 됩니다. 그러면 선분 FC 곱하기 10은 8 곱하기 X. 그렇죠? 그러면 10으로 나눠주면 10분의 8x가 됩니다. 간단하게 쓰면 5분의 4x라고 쓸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줄 것은 저기 아래 작은 삼각형 FEC가 있는데 여기가 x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8-x, 그리고 여기 FC의 길이를 지금 찾아준 것이 5분의 4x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적용을 해주면 x의 값을 찾아줄 수 있겠네요. 한번 볼게요. 여기가 90도이기 때문에 x의 제곱은 8-x의 제곱 플러스 5분의 4x의 제곱. 우변을 정리를 하면 먼저 이것 64-16x 플러스 x제곱 그리고 플러스 25분의 16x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좌변에 쓰던 x제곱, 우변 x제곱 사라지면 지금 이게 마이너스 16이죠? 우변을 정리를 하면 25분의 16 x제곱 마이너스 16x 플러스 64는 제로가 됩니다. 여기서 16을 양변에 나눠주면 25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4는 0이 되고요. 25를 곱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5x 플러스 100은 제로가 됩니다. 여기서 2차 방정식을 살펴보면 여기 100을 25 마이너스 마이너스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20, x 마이너스 5로 쓸 수 있습니다. 이 식을요. 그렇죠? 이것이 제로. 따라서 x는 20 또는 5입니다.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여기서 보면 X가 선분 BE, 선분 EF의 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AD 이것보다 길어질 수가 없습니다. 8보다 더 커질 수가 없어요. 따라서 20일 수는 없고 여기 선분 EF의 길이는 5cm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닮음과 합동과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줄 수 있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